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와, 오늘 아침을 내가 차렸지만 정말 다채롭고 너무 예쁘다. <laughs> 다들 밥 먹으러 오세요. <laughs> 맛있겠다.
리로리로리로리로리.
배추랑 딸기랑 호박.
디로리로 디로리로
맛있겠지?
어, 뭐야, 왜 다시 가?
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
어디 가니? <laughs> 띠로리.
디로리로리로리로리
리로리로리.
아이, 정말.
밥 먹어, 밥 먹어,
디로리로리로.
아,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밥 먹어, 밥 먹어.
오늘 밥은 누가 차렸을까?
맛있다.
누가 차렸을까?
맛있다. 진호야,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딸기다, 딸기다. 좋아하는 딸기. 잘 먹었습니다.
맛있겠지? 자, 우유도 드세요.
아,
아,
여보다.
음,
맛있어.
우유.
고소해.
<laughs> 그지? 우유가 참 고소하고 맛있더라고. 다들 맛있게 먹어. 꼭 다 먹어야 돼. 맨날 남겼지? 맨날 남기면 앞으로 일주일 동안 또 내가 맛있는 야채를 준비해 볼 테니까 오늘 한번 지켜볼게.
엄마, 나 다이어트해서 배불러.
그래서 이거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음식들인데.
아, 배불러서 더는
엄마, 엄마,
아.
못 먹어.
나는 요즘 벌크업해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그럼 완전 더 필요하겠다. 그래.
아니, 아니, 그 고기가 필요하지 벌크업은 이런 거 아니야, 엄마. 엄마가 잘못 알고 있다. 아빠, 그렇지?
그러면 엄마가 닭가슴살 차려줄게.
왜 맛만 좋은데?
이따가 알았지?
아니, 닭가슴살 말고 소고기, 소고기.
어.
<laughs> 그래서 지금 야채를 안 먹으면 앞으로 일주일 동안 가지볶음 먹읍시다.
아니,
맛있게 먹어.
가지볶으면 안 돼.
맛없어.
아니, 이렇게 맛있는데 왜 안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 애들이 채소 안 먹어서 걱정이다. 아, 맞다. 채소 좋아하려면은 채소랑 친해져야 될 것 같아. 마침 친구가 농장하는 애가 있는데 거기로 체험학습 겸 해가지고 놀러 가자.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얘들아, 어때?
아, 가기 싫은데.
아니야, 가면 재밌을걸? 거기 과수원도 있는데 거기 야, 그 뭐야, 열매 따가지고 바로바로 씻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오리장도 있는데 오리 볼 수도 있고 닭장도 있고 닭도 볼 수도 있고 농작물들 많이 심어져 있는데 거기서 다 하나씩 딴 다음에 우리가 직접 요리해 먹을 수도 있다.
헉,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야채야?
어, 야채인데 다 맛있고 아 그리고 거기 강아지가 진짜 귀여워.
헉, 강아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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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강아지?
아, 농장에 강아지 보러 가는 거야?
가자.
<laughs> 뭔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재밌는 체험할 거 엄청 많네.
아, 내가 빨리 전화해서 물어볼게.
그래 그래.
여기야 여기 다 봐봐. 진짜 크지 여기.
와, 아니 규모 너무 큰데?
와.
와.
아빠 친구인데 아빠가 여기 옛날에 되게 많이 왔거든.
우와.
그래가지고 다 알아.
헉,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리 빨리 들어가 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와, 완전 기대돼.
들어오세요.
우와.
여기 들어오면은 저기 얘부터 봐야 돼.
응?
어, 뭐?
뭔데 뭔데?
얘 멍구라는 애거든 얘가.
<laughs> 멍구.
응.
뭐야? 너무 크잖아.
어, 귀엽게 생겼다.
난 강아지라고.
<laughs>
당연히 크지. 아빠 옛날에 어렸을 때 데리고 오는데 지금 훌쩍 컸어.
와, 준호랑 비슷한데?
멍.
준호보다 나이 많아?
어, 한 12살 됐을걸 지금?
형님으로 모셔라.
정님,
<laughs>
<laughs> 멍구 안녕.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봐봐 여기. 여기가 이제 밀밭이야 밀밭.
어,
와,
아빠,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먹고 싶어.
어, 밀은 먹으면 안 돼. 먹으면 배 아파요. 먹으면 배 아파.
난 요거 먹을래.
와, 그래, 사과 먹자.
어?
이거 따먹으면 맛있겠다.
사과? 그래. 그럼 과선부터 들어가자. 과선 들어가서 사과 딴 다음에 그냥 씻어서 먹으면 되거든?
과일들 진짜 많다.
와,
우와.
슉.
하나씩 다 따먹어도 되는 거야.
와, 자몽.
아빠, 이거 노란색은 뭐야? 노란색?
이거 레몬나무야, 레몬나무.
와, 레몬, 레몬.
와.
나 먹어볼래, 레몬. 아, 아우, 셔.
엄청 싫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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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혀, 혀,
<laughs> 와, 준호야, 너 레몬 먹을 줄 알아? 생으로? 그래, 이거 엄청 셔.
일로 일로 사과로 입 시켜, 사과로.
혀,
사과 먹어.
사과, 사과.
그래, 그래.
사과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사과.
달콤한 사과 먹자.
아우, 엄마, 이거 진짜 맛있어.
아빠,
응?
맛있어?
엄마,
<laughs>
아,
왜?
일로 와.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손 안 닿아.
뭔데? 아, 아빠가 따줄게. 자,
우와,
이
어,
맛있겠다. 다솔이도 한번 먹어봐.
이거 상했어, 딴 거.
상했어? 아닌데?
벌레 있잖아.
어, 벌레 먹은 게 유기농인 거야. 이거 줄게 그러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으세요.
대박. 준호 먹어봐. 맛있어.
나 먹어볼래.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그럼 엄마도 한번 먹어볼까? <coughs> 아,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엄청 물렀잖아. <laughs> 아유,
<laughs> 속았다, 속았다.
엄마한테 속어주면 어떡해.
개구쟁이들. 그러면 우리 다른 것도 좀 구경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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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른 거? 저기 밭 있어, 밭.
오,
밭부터 갈까? 동물부터 볼까?
밥.
밭, 밭.
밭, 그래?
무슨 맛인데?
어, 여러 가지 작물 있거든? 이 친구가 맨날 바꿔가지고 나도 잘은 몰라. 가봐야지 알아.
어디 보자. 헉, 토마토. 우와, 토마토 참 좋아하는데.
와, 도마도다, 도마도.
토마토 먹을 사람 손.
도마도 맛있지.
멋쟁이 토마토 안 먹어.
안 먹어.
아무도 안 먹네. <clears throat> 배추다, 배추.
이거 봐봐. 이거 다 배추도 있어.
어머.
<gasps> 멋쟁이 배추도 안 먹어.
<gasps> 와, 배추다. 안 먹어.
와, 배추잎 되게 아삭아삭한데 먹을 사람 손.
안 먹어.
안 먹어.
<clears throat> 그래?
맛없어.
되게 맛있는데?
어머, 가지다, 가지.
아, 가지 패스.
<laughs>
싫어.
<laughs>
와, 가지야.
아, 이거 좀 가져가야 되겠다.
여기 가지 이렇게 생겼구나. 안 먹어.
어머, 이거 엄마가 일주일치 가지볶음 다 가져가면 되겠다,
일로 와봐.
아, 그만 가져가.
여기서.
<laughs>
그만 가져가.
<laughs>
엄마, 엄마, 그거 우리 거 아니야. 내려놔. 다시 심어놔. 우리 거 아니야.
알았어. 맞다, 맞다, 맞다. 아, 여보 가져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져가도 된대.
아니야, 아빠 안 돼.
<laughs>
아니, 일로 와봐.
안 돼. 아빠 가지볶음 먹고 싶어?
너네 자꾸 과일 싫어하면 어떡해. 이거 일로 와서 하나씩 따봐.
과일 아니라 야채인데.
아, 그래, 야채.
이거 하나씩 따봐.
어, 엄마, 엄마.
그래, 얘들아, 너희들도 좀 따봐.
따봐야지요. 그렇지.
우와, 이거는 양파야.
오, 양파, 양파. 헉, 그러고 보니까 양파를 먹은 지가 또 그렇게 오래됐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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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오이다,
누나 그거
어이,
오이.
다 캐면
어이.
오이, 오이. 안 먹어.
<laughs> 오이 밭에 오이가 왜? 오이 맛있는데.
진우랑 다솔이 따기만 하고 먹질 않네.
감자다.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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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오, 당근이다, 당근. 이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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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맛있겠다. <laughs>
뺏어 먹어, 뺏어 먹어.
애들 좋아하라고 하는데 여보가 더 신난 것 같아.
아, 그러게. 내가 제일 신난 것 같네.
<laughs>
<laughs> 아,
엄마, 엄마. 내가 따온 감자나 작물은 꼭 먹어줄 거지, 그지?
고롱고롱. 대신 우리 준호랑 다솔이랑 여보도 내가 딴 작물들 당근이랑 오이랑 양파랑 마늘도 먹어줄 거지?
알았어, 먹을 건데 일단 이거 먹어, 엄마.
<laughs> 다솔아 뭐하고 있어? <laughs> 잠깐만.
먹어, 엄마.
이거 독이 있는 감자 아니니?
아니, 먹어, 아니야. 먹어, 엄마.
우걱우걱우걱. 윽! 윽! 몸이 이상해!
아빠, 계획대로야.
윽!
아빠, 계획대로.
캐릭터야 빨리 달려.
윽!
엄마 뭐 하는 거야?
엄마 쓰러졌어!
뱉어 빨리 뱉어 빨리 뱉어. 뱉어 뱉어 뱉어.
알았어. <laughs> 사실 안 먹었어. <laughs> 아니, 근데 엄마한테 독이 있는 감자 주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엄마 가지고 있는 야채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아이, 장난이.
아, 엄마가 더 너무했네. 미안. <laughs>
아, 엄마, 쪼크, 쪼크.
네.
그럼 우리 다른 거 또 보러 가자.
동물 보러 가자. 동물. 여기
어, 동물,
정말.
저면은 동물.
동물, 동물, 동물.
아, 동물은 무슨 동물이 있을까?
얘는 꼬꼬 있어. 꼬꼬 닭.
와,
꼬꼬 닭.
꼭, 꼭, 꼭.
우와!
치킨이다!
아빠, 이거,
치킨.
치킨?
치킨이다!
아빠, 이거 열어줘.
다솔아, 너 참 무서운 아이구나. <laughs>
이거 열어. 나 들어갈래.
아 얘네 안돼 안돼. 닭은 안돼.
안 돼요, 안 돼요.
닭은 부리로 이렇게 주노 콕콕콕 쪼면 아야 아야.
아, 나 얘 이거 갖다가 삼계탕 해 먹을래.
엄마, 아빠 이거만 달걀 꺼내왔어.
안돼 안돼 안돼.
오, 짜잔. 우와, 달걀 9개나? <laughs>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응.
이거 우리 집에 가서 계란 후라이 먹으면 되겠다.
엄마, 우리, 어, 후라이, 후라이.
아, 좋아, 좋아. 내가 더 가져올게.
예헤. 아니야, 그만 가져와도 괜찮아. 이거 충분히 많은데.
저기 오리도 있거든. 오리 보자. 오리.
아, 그래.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보자, 오리.
오리. 꽥꽥이 보자. 꽥꽥.
오리, 꽥꽥.
전동호자. 와,
와, 귀여워.
나 들어갈래.
아, 이러면 안 들어가 안 돼.
아!
들어가 나와 나와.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나와 들어 나와 들어 나와.
준호야, 그냥 거기서 살아, 계속. 우리 갈게, 집에 갈게. 살아.
안 돼, 열어줘, 열어줘.
여보, 가자.
미안해, 미안해, 열어줘.
나와 나와. 아, 들어 나와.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
이것 봐, 내가 달걀 다 가져왔어.
뭔데?
어떻게 다 갖고 왔어?
<gasps>
준아, 달걀을 얼마나 가져온 거야?
야, 야채 보낸다.
다솔아, 이 정도면 한 달은 먹겠어.
야채.
야채보다 더.
아,
아,
그거 해야겠다. 10,000번 저어서 만드는 머랭 해가지고 그 수플레 만들어 먹어야겠다.
수플레 아니 그것보다 나는 그 에그 샐러드가 생각나는데 달걀로 샐러드 만들어서 먹으면 딱이겠다.
아, 아니, 후라이 해 먹어요, 후라이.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달걀 후라이 해야지.
여기 이제 여기 하이라이트야 여기가.
오, 뭔데, 뭔데, 뭔데.
응?
소가 있거든. 소 젖을 짤 수가 있어요. 아빠가 양동이를 갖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나,
와, 재밌겠다, 얘들아. 이거 꼭 해봐.
나 이거 옛날에 해봤는데 나 또 할래.
아, 맞네. 생각나는구나. 그때 우리 준호 완전 꼬마였을 텐데.
아, 나 이제 어른이야, 어른이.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양동이 하나씩 받아가세요.
나.
와, 재밌겠다. 저도 주세요.
자, 나성이도 받고.
싫어.
요호요.
얘네 무섭게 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럼 내가 잘래.
소 되게 착해. 아, 그래?
내가 할래, 내가.
다솔이 무섭구나.
준호가 두 개 해, 그러면.
그래. 아, 이,
소야, 일로 와. 안 되는데, 이거?
아, 친구가 다 짜놨나 보다.
우유가 안 나와.
아, 아쉽네.
어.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하자, 내일 아침에.
알았어.
그러면 양털 깎기 하자, 양털 깎기.
응, 재밌겠다.
양털깍, 양털깍, 양털깍.
일로 나오세요. 일로 나오세요.
양털 깎기.
아, 무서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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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일로 와봐요.
누나 겁쟁이구나, 겁쟁이.
아, 제발 나와.
야, 소가 이렇게 큰데 어떻게 안 무서워.
소야, 안녕. 하나도 안 무섭지롱.
양은 이제 폭실폭실해서 괜찮을 거야. 가위 하나씩 꺼낸 다음에 양털 깎아보세요.
따.
우와, 양털 깎기.
모든 걸 잘라버리겠어.
안 돼, 안 돼.
모든 걸 다 잘라버리겠어.
어, 다솔이 잘하는데?
우와,
오.
얘들아, 이렇게 하면 양 추워요. <laughs>
아니,
얘들아,
우와, 다 비켜, 다 비켜.
다솔이 농장 취직해도 되겠어.
다 벗겨줄게. 다 벗겨줄게.
다 비켜, 다 비켜.
와.
나도 여기서 일해도 되겠다, 진짜.
어, 그러게. 어, 잘하네. 싹둑.
엄마, 엄마.
응?
나 이걸로 이불 만들어줘.
어디서 말하는 거야? 어, 이불.
어, 나 이걸로 이불 만들어.
이불 우리 집에 되게 많은데, 준호야.
아니, 싫어.
엄마, 이거 봐. 나도 이만큼 했어.
아, 잘했어.
이불 만들어.
아, 아유, 아유, 아유. 엄마가 이 털 속에 파묻힐 것 같네.
어, 아빠, 아빠.
아유, 어?
나 이거 보리 수확해봐도 돼? 아, 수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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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해.
따봐, 이렇게. 착 따봐.
어, 빠른데?
탁탁, 탁탁. 탔다, 탔다, 탔다.
그니까. 저는 완전 인간 트랙터인데?
어, <laughs> 그러게.
좋아, 좋아.
기계가 필요가 없는데?
기계보다 빠른 것 같아. <laughs>
우리 이걸로 밥 해먹는 거지?
어, 그러자.
그치. 빵 만들어 먹자.
맛있는 밥 해줄게.
자, 여기. 자,
모든 건 다 엄마한테 주네. <laughs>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여보, 괜찮아.
나도 좀 줘, 나도 좀 줘. 어, 너나 갖자.
내가 다 들게. <laughs>
아, 그래. 힘이 세구나.
어,
아, 그러면 엄마 아빠는 안에서 쉬면서 음식 준비할 테니까 너네는 여기서 좀만 더 놀다 와.
그래,
우리 오리
자.
그래.
보자.
와, 여보, 근데 이 농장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애들한테도 완전 좋은 체험인 것 같고. 너무 잘 왔어.
아, 아, 다들 너무 좋아하니까 다행이다. 친구가 농장을 되게 관리를 잘하거든. 이 친구가 되게 오랫동안 농장 일을 해가지고. 그래서 농장이 엄청 유명해.
어, 그런 것 같더라고. 집에 가서 이 맛있는 음식들 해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설렌당.
누나, 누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아까 우리 소 우유 못 잡았잖아.
소 무섭게 생겼는데.
아이, 그래도 한 번 더 해보자. 혹시 모르잖아. 들어와, 들어와.
응,
자, 한번 짜볼까? 아, 맞다, 누나. 우리 우유 짜려면은 우리 양동이가 있어야지.
응. 아.
양동이 가지고. 어, 뭐야?
어떡해. 소 나오기 시작했어.
소 싸웠어.
어떡하지?
어, 어, 누나, 누나.
아, 나 무서워.
어, 설마 아침에 본 개 있잖아, 강아지.
아, 나도 TV에서 봤어.
막 소머리하고 막 그런 강아지일 수도 있어.
어, 빨리 가보자.
가자, 가보자. 자, 강아지다. 강아지야, 강아지야.
월, 월,
아, 못 알아듣는 한국어는 그럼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월.
어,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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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강아지야, 빨리, 빨리 좀 해줘.
월, 월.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기 시작한다.
여보, 근데 밖에서 지금 시끄러운 소리 나지 않아?
그러게. 좀 분주한 것 같은데 애들한테 무슨 일 있나? 한번 나가볼까?
아, 걱정된다. 빨리 나가보자.
그래, 그래. 설마 이 녀석들 뭐 또 사고치거나 이런 거 아니겠지?
아, 그럼 엄청 곤란한데, 나.
얘들아, 너네 뭐하고 있니?
아구기야.
아, 우리 그냥 강아지랑 놀아주고 있었어.
맛있겠다.
어? 그래? 멍구랑?
응,
망구야. <laughs>
우리 멍구 귀여워.
분명히 시끄러운 소리가 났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시끄러운 소리 나는데.
뭐하고 놀길래 그렇게 시끄러웠을까?
아, 우리 술래잡기 했어, 술래잡기.
맞아, 맞아.
그랬어?
그럼 시끄러운 소리가 덕구가 짖는 소리였어?
응, 응.
어, 다,
뭐, 따라간다.
어, 딴 데로 가는데?
아니야, 따라와. 일로 와.
덕구 말 잘 안 들어.
일로 와, 일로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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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주 잘했어.
아유, 많이 친해졌네. <laughs> 근데 이제 인사해야 되겠다, 진우야.
오,
밤이 너무 늦어서 우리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우리 그러면 저녁이라도 먹고 가자, 저녁이라도.
근데 여기선 저녁을 먹을 수가 없어. 집에 돌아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집으로 빨리 가자.
맞아, 맞아.
나 배고파.
가자, 그러면.
응,
덕구 집에 데려다 주고 가자.
그래, 그래.
덕구야, 일로 와, 가자.
가자.
아, 덕구 귀여워.
덕구 잘 따라온다.
<laughs>
왈왈, 왈왈왈왈, 왈.
뭐라는 거야? <laughs>
응? 나 아니야.
왈왈왈?
응?
개랑 말할 수 있어, 준호?
내가 해석해줄게.
아, 나 개언어 할 수 있어.
내가 해석해줄게.
<laughs> 어, 해줘, 해줘.
준호가 뭐라 했냐면, 우리 덕구 너무 착하고 귀엽대.
응, 응. 아, 그래?
응.
음.
덕구 대답 안 하나?
덕구 방금 대답했잖아. 못 들었어?
응.
덕구가 고맙다고 했어.
덕구야, 다시 말해줘.
얘들아, 얼른 가자. 너무
그래, 가자.
아, 아,
늦었어.
밤이 늦었다. 그
알겠어요.
음흠.
농작물 딴 거 다 시들겠다, 야. 빨리 가자.
덕구야, 잘 가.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